지금 정확히는 잘 모르는데 86년도서부터인가 7년도 그때서부터 시작했을 것 같아요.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생각이 안 나요. 이제 긴 세월이 하다 보니까 그게 생활로 살았어요, 그동안.
봉사활동을 30년간 이어온 박광래 씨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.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 걸 보니 오늘도 봉사활동이 있나 보네요.
오늘 좀 덜 나오네요. 우리 할 때는 한 7, 8분서부터 11분까지 해요. 우리 회원이 다 11분이에요.
회원 11분이 다 모이진 않았지만 오늘의 음식 궁금합니다.
오늘 메뉴는요, 열무김치하고 또 멸치볶음하고 코다리 찜 있어요. 오늘 너무 바쁠까 봐서 코다리 찜을 먼저 어저께 해놨어요.
하하, 주 메뉴가 빠졌네요. 한여름엔 역시 삼계탕이 최고입니다.
10분만 해요. 40명까지 했었는데요. 또 이게 이제 시에서 보조를 받아서 보니까 명단을 거기서 줘요. 그래서 그분들을 택해서 주는 대로 우리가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10분 해요. 아니요, 벌써 된 것 같아요.
10분을 위한 음식, 그분들이 좋아하시나요?
처음에 밑반찬을 해갖고 가니까 의심스러워서 안 받더라고요. 그랬는데 지금은 서로가 달라고 그러고 안 가면 막 면사무소로 쫓아가고 막 이런 상태예요. 아니, 노인들이 매운 거를 굉장히 싫어하시더라고.
매운 거 싫어.
뭐 도착하면서.
보기만 해도 상큼한 열무김치가 벌써 완성됐나 봅니다. 하나하나 참 정성을 다하시네요. 와, 맛있겠다.
이거 다 식었나? 식었어.
아니, 식어도 그렇지. 뜨겁지 않으세요?
그릇에 하나씩 담겨주는 삼계탕. 오랜 시간 지속되어 온 박광래 씨와 회원분들의 따뜻한 정성이 느껴집니다.
그 당시는 마음이 많이 설렜어요. 지금은 이제 세월이 가고 내가 나이 먹다 보니까 이제는 그렇게 설레거나 이런 마음은 없어요. 그때는 워낙이 전체적으로 우리나라가 그때는 또 가난했죠.
가난했다던 시절 박광래 씨는 당진 면천에서 양품점을 했답니다. 그때 처음 봉사란 걸 알게 됐고 남을 돕는 일에 푹 빠져 지내온 게 벌써 30년이 넘었다네요.
이게 세월이 좋다고 해도 나이 먹는 건 어쩔 수 있나 봐요. 자손이 없어서가 아니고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 그렇게 애로하는 양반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사는 게 그런 것 같아요. 다. 그걸 보면서 나도 머지않아서 저 때가 오는데 그런 생각을 해봐요. 그래서 한 번이라도 내가 성에서 갈만 했을 때 가서 대화라도 하고 그렇게 놀라라도 오면은 그 양반이 하루 해가 그렇게 길지 않을 텐데 그 일을 그렇게 많이 하던 양반들이 당신 몸이 불편해서 일을 못하니까 너무 길은 거예요. 해가 길고 할 일이 너무 없는 거예요. 어떻게 알고 문 열었네?
내가 이 차 보니까 그럼
봤어? 어머나.
그 보죠 한번. 아, 왜 이렇게 많어?
이거 내일이 초복 중복이잖아. 그래서 닭 해놨은 게 그거 닭 줘서.
이거 다
아니 저때도 호박 줬는데?
여기 또 다른 것도 있어.
또 줬어?
다른 것도 있으니까.
딴 것도 있어?
응.
아니 이걸 이렇게 볼 때마다 주면 어찌겨.
나 안 먹으니까.
아니, 근데 뭐들 샀어?
아,
갖고 와? 아이고 잘 먹을게요.
응.
저때도 이거 잘 먹었는데
예, 갖고 가.
이제 또 사서 다 주지 마.
이제 없어, 이제.
이제 없어?
이제 없어. 이제 없어.
그래 그거 다 데워서 맛있게 잡숴.
예, 예, 이제 없어, 이제.
거기 찰밥 있으니까 거기다 밥 말아서 그렇게 하고 잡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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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을게.
요새는 애들 안 와요?
예?
애들 안 와?
안 와요.
안 와?
예.
그러면 저 토요일 일요일도 애들 하나도 안 와?
아무도 안 와요.
안 오고.
이제 안 오지.
나이를 먹어간다는 것은 어찌 보면 참 슬픈 이야기입니다.
그거 다 다시 끓여놔.
박광래 씨는 음식만 배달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아마도 외로움이라는 슬픈 병을 치료하기 위해 말벗에게 관심을 함께 배달하는 건 아닐까요?
내일 봐요. 나도 언제까지나 할지는 그거는 장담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건강이라는 것도 그렇고. 그래서 지금은 내가 볼 때는 좀 더 한 분이라도 더 찾아가야 되지 않을까 그거 생각해요.
박광래 씨, 항상 약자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